잊힌 강호의 검객 제일 장. 산사의 종소리가 울려 퍼지는 새벽, 백발의 노인이 도끼를 들어 올렸다. 풍우연, 한때 강호를 떨치던 검객의 이름이었지만 이제는 누구도 기억하지 않는다. 그저 나무를 패며 살아가는 평범한 농부일 뿐이다. 할아버지, 오늘도 일찍 일어나셨네요. 마을 아이들이 뛰어와 인사를 건넸다. 풍우연은 온화한 미소로 답했다. 그의 손은 거칠고 굳어져 있었지만 나무를 다루는 솜씨만큼은 누구보다 정교했다. 한 번의 도끼질에도 정확히 원하는 곳이 갈라졌다. 무공을 벌인 지 이십 년, 이제는 정말 평범한 노인이 되었구나. 혼잣말을 중얼거리며 도끼를 내려놓던 그때 낯선 청년이 마을 어귀에 나타났다. 검을 차고 있는 것으로 보아 무림인이 분명했다. 청년의 얼굴에서 풍우연은 오래된 기억을 떠올렸다. 혹시 풍우연 어르신이십니까? 청년의 목소리가 떨렸다. 풍우연은 잠시 침묵했다. 이름을 부르는 자가 나타난 것은 오랜만이었다. 그런 이름의 사람은 이미 죽었소. 나는 그저 나무꾼일 뿐이니. 아닙니다. 제 할아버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풍우연 어르신은 의리를 아는 분이라고. 부디 도와주십시오. 청년이 무릎을 꿇었다. 그의 눈에서 절망이 보였다. 할아버지가 누구인가? 진무행 할아버지입니다. 어르신과 함께 흑룡채를 소탕했다고 하셨습니다. 풍우연의 눈빛이 순간 변했다. 진무행, 함께 생사고락을 나눈 벗이었다. 이미 세상을 떠났을 것이라 생각했는데 후손이 있었단 말인가. 무행이 어찌 되었는가? 독에 중독되어 위독합니다. 해독제를 구하려 했지만 흑마교가 가로막고 있습니다. 할아버지께서는 마지막 희망이 풍우연 어르신뿐이라고 하셨습니다. 청년의 말을 들으며 풍우연은 오래된 상처가 다시 쑤시는 것을 느꼈다. 의리, 그 때문에 얼마나 많은 피를 흘렸던가. 하지만 벗의 위기 앞에서 등을 돌릴 수는 없었다. 내 이름은 진영철입니다. 부디 저를 도와주십시오. 풍우연은 긴 한숨을 내쉬었다. 평화로운 일상이 끝나는 순간이었다. 하지만 가슴 깊은 곳에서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무언가가 꿈틀거렸다. 검심, 아직 완전히 식지 않았던 것이다. 좋다. 하지만 조건이 있다. 이 일이 끝나면 다시는 나를 찾지 마라. 진영철의 얼굴에 희망이 떠올랐다. 전설 속 검객이 다시 검을 들 것이다. 제이 장. 이십 년 만에 검을 잡은 풍우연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다. 하지만 검을 쥔 순간 그의 눈빛이 달라졌다. 날카로우면서도 깊은 세월이 만든 무게가 담긴 시선이었다.
어르신, 정말 괜찮으시겠습니까? 진영철이 걱정스럽게 물었다. 아무리 전설적인 검객이라 해도 나이 앞에서는 어쩔 수 없을 터였다. 젊은 것, 걱정은 고마우나 아직 이 늙은이를 무시하기엔 이르다. 풍우연은 검을 천천히 뽑았다. 검신은 여전히 빛났지만 예전처럼 번쩍이지는 않았다. 대신 깊고 잔잔한 빛이 흘렀다. 강호로 향하는 길에서 그들은 흑마교의 추격을 받았다. 검은 복장의 무인들이 나타나 길을 가로막았다. 늙은이 하나가 설쳐봤자 무엇을 할 수 있겠나? 흑마교의 젊은 무인이 비웃으며 검을 휘둘렀다. 화려한 검법이었다. 하지만 풍우연은 미동도 하지 않았다. 젊다고 좋은 것만은 아니지. 풍우연이 한 발 내디뎠다. 그 순간 주변의 공기가 변했다. 젊은 무인의 검이 허공을 가르며 빗나갔다. 풍우연의 검은 이미 그의 목에 닿아 있었다. 이럴 수가. 젊은 무인이 경악했다. 분명 느린 움직임이었는데 어느새 승부는 결정되어 있었다. 화려함보다는 정확함이, 빠름보다는 적절함이 중요하다. 이것이 세월이 주는 깨달음이다. 풍우연은 검을 거두었다. 상대를 죽이지 않았다. 죽일 필요가 없었다. 나머지 흑마교 무인들이 일제히 덤벼들었지만 결과는 같았다. 풍우연의 검법은 더 이상 예전의 그것이 아니었다. 현란한 기교는 사라졌지만 대신 모든 움직임에 의미가 있었다. 한 번의 공격도 헛되지 않았다. 이것이 전설의 풍우연인가? 진영철이 감탄했다. 늙었다고 무시했던 자신의 생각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달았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중요한 것은 그 세월을 어떻게 살았느냐이지. 풍우연은 검을 등에 메고 다시 걸음을 이어갔다. 그의 뒷모습에서 진영철은 진정한 고수의 풍모를 느꼈다. 젊음의 패기도 좋지만 세월이 만든 깊이는 그것과는 다른 차원의 것이었다. 할아버지를 꼭 살려내겠습니다. 진영철이 다짐했다. 이런 분이 함께한다면 불가능한 일은 없을 것 같았다. 강호의 바람이 다시 불기 시작했다. 오래 잠들어 있던 검객의 전설이 깨어나는 순간이었다. 제삼 장. 강호에 발을 디딘 풍우연은 옛 동료들을 찾아 나섰다. 하지만 세월의 변화는 생각보다 가혹했다. 첫 번째로 찾은 것은 한때 협객으로 이름을 떨쳤던 소무영이었다. 하지만 그는 이제 관아의 포도대장이 되어 권력에 빌붙어 살고 있었다. 풍우연? 자네가 아직 살아있었나? 소무영은 풍우연을 보자 당황했다. 과거의 동지가 나타난 것이 반갑기보다는 부담스러워 보였다.
흑마교를 막으려 한다. 도움이 필요하다. 흑마교? 그런 위험한 일에 왜 끼어들려 하나? 이제 나이도 있는데 조용히 살지. 소무영의 말에서 풍우연은 실망을 감추지 못했다. 한때 의리를 목숨처럼 여기던 동지가 이렇게 변한 것이다. 자네는 변했구나, 무영아. 변한 게 아니라 현실을 받아들인 것이다. 강호의 의리? 그런 것으로 무엇을 얻을 수 있나? 나는 이제 안정된 생활이 더 중요하다. 풍우연은 더 이상 말하지 않고 그곳을 떠났다. 다음으로 찾은 것은 검법으로 유명했던 철검무늬 문주 황철수였다. 하지만 그는 술에 빠져 폐인이 되어 있었다. 주막 구석에서 혼자 술잔을 기울이며 중얼거리고 있었다. 철수야. 누구지? 아, 풍우연인가? 하하, 옛날 생각이 나는군. 황철수는 술에 취한 목소리로 웃었다. 그의 눈은 이미 초점을 잃은 지 오래였다. 왜 이렇게 된 것이냐? 왜라고? 의리를 지키려다 모든 것을 잃었지. 문파도 가족도 명예도 다 사라졌다. 그래서 이렇게 술로나마 잊으려 하는 것이다. 황철수의 말에서 풍우연은 깊은 슬픔을 느꼈다. 의리를 지키려던 자가 오히려 몰락한 것이다. 그래도 포기해서는 안 된다. 아직 늦지 않았다. 늦지 않았다고? 하하, 자네는 아직도 그런 꿈을 꾸는가? 황철수는 비웃었지만 그의 눈가에는 눈물이 맺혔다. 마지막으로 풍우연은 유일하게 변하지 않은 동료를 만났다. 여협객 설빙화였다. 그녀는 여전히 무림의 약자들을 보호하며 살고 있었다. 오랜만이군, 풍우연. 설빙화는 변함없는 미소로 그를 맞았다. 세월이 흘렀지만 그녀의 눈빛만은 여전했다. 빙화, 자네만은 변하지 않았구나. 변하지 않은 게 아니라 변하지 않으려 노력한 것뿐이야. 의리를 버리면 우리가 누구인가? 설빙화의 말에 풍우연은 위로를 받았다. 아직 믿을 만한 동지가 남아있었던 것이다. 세월은 사람을 변하게 했지만 진정한 의리는 시간을 넘어서는 것임을 깨달았다. 제사장. 강호를 떠돌며 풍우연은 자신의 무공이 예전과 달라졌음을 깨달았다. 젊은 시절의 화려한 검술은 사라졌지만 대신 더욱 깊고 묵직한 무언가가 자리 잡고 있었다. 어르신의 검법이 예전과 많이 다르신 것 같습니다. 진영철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며칠 동안 함께하며 본 풍우연의 무공은 기록에 전해지는 것과는 확실히 달랐다. 그렇다. 젊은 시절에는 백 번의 공격으로 승부를 겨뤘다면 이제는 한 번의 공격으로 끝낸다. 풍우연은 바위에 앉아 검을 바라보며 말했다. 검신에는 세월의 흔적이 새겨져 있었지만 여전히 날카로운 기운을 뿜어냈다. 그때 흑마교의 고수들이 나타났다.
이번에는 장로급 인물들이었다. 젊은 무인들과는 차원이 다른 내공을 지니고 있었다. 풍우연, 네가 아직 살아있었구나. 하지만 이제는 늙어서 예전만 못할 터. 흑마교 장로가 검은 기운을 뿜어내며 위협했다. 강력한 마공이 주변을 압도했다. 하지만 풍우연은 동요하지 않았다. 천천히 일어나서 검을 뽑았다. 나이를 먹는 것이 꼭 약해지는 것만은 아니지. 풍우연의 검에서 고요하면서도 깊은 기운이 흘러나왔다. 젊은 시절의 폭발적인 검기와는 다른 바다의 깊이 같은 무언가였다. 첫 번째 장로가 마공을 펼쳐 공격했다. 검은 기운이 소용돌이치며 덮쳤다. 하지만 풍우연은 한 걸음도 물러서지 않았다. 검을 한번 휘둘렀다. 단순한 동작이었지만 그 안에는 이십 년간 쌓인 깨달음이 담겨 있었다. 마공이 한순간에 사라져버렸다. 이럴 수가. 장로가 경악했지만 이미 늦었다. 풍우연의 두 번째 검이 그의 가슴을 관통했다. 나머지 장로들이 함께 공격했지만 결과는 마찬가지였다. 풍우연의 검법은 더 이상 현란한 기교가 아니었다. 모든 동작이 핵심만 남겨진 순수한 무의 경지였다. 이것이 세월이 만든 무공이로구나. 진영철이 넋을 잃고 바라보았다. 젊은 시절의 풍우연도 강했겠지만 지금의 그는 다른 차원에 있는 것 같았다. 젊을 때는 힘으로 상대를 압도하려 했다. 하지만 이제는 힘을 쓸 곳을 안다. 한 번의 찌름에도 모든 것을 담을 수 있게 되었지. 풍우연은 검을 닦으며 말했다. 그의 얼굴에는 평온함이 있었다. 세월은 육체를 늙게 했지만 정신과 기술은 오히려 더욱 정제되고 깊어졌다. 이것이 진정한 고수의 경지였다. 강호의 전설이 진화하고 있었다. 젊음의 검에서 세월의 검으로. 제오장. 드디어 흑마교의 본거지에 도착했다. 진무행이 갇혀있는 곳이자 마지막 결전의 무대였다. 영철아, 여기까지 오느라 수고했다. 풍우연은 진영철을 바라보며 말했다. 젊은이의 얼굴에는 걱정과 결의가 동시에 떠올라 있었다. 어르신, 혹시 무리하시는 것은? 걱정 마라. 이것이 내 마지막 검무가 될 테니 후회 없이 치르겠다. 흑마교주가 나타났다. 강력한 마공으로 무림을 위협해온 절대 고수였다. 하지만 풍우연의 눈에는 두려움이 없었다. 풍우연, 네가 왜 이런 쓸데없는 일에 끼어드는가? 늙어서 죽고 싶은 것인가? 의리를 쓸데없다고 하는가? 그래서 너는 마도에 빠진 것이다. 풍우연이 검을 뽑았다. 마지막 검, 그의 모든 것을 담은 검이 될 것이다.
교주의 마공이 하늘을 뒤덮었다. 검은 기운이 태풍처럼 몰아쳤다. 하지만 풍우연은 고요했다. 태풍의 중심에서 흔들리지 않는 바위 같았다. 검을 들어 올렸다. 그 순간 주변의 모든 것이 정지한 것 같았다. 시간도 공간도 모든 것이 이 한순간에 집중되었다. 검이 내려왔다. 빠르지도 느리지도 않은 완벽한 속도였다. 교주의 모든 마공을 가르고 그의 심장을 관통했다. 이럴 수가. 이것이 진정한 검의 경지인가. 교주가 쓰러지며 마지막 말을 남겼다. 풍우연의 검에는 젊음의 열정도 나이의 쇠약함도 없었다. 오직 순수한 검의 도만이 있었다. 진무행을 구해낸 후 풍우연은 검을 땅에 꽂았다. 이제 더 이상 검을 들지 않겠다. 어르신? 진영철이 놀랐다. 아직도 무림에서는 그의 힘이 필요할 텐데. 검은 죽이는 것이다. 하지만 나는 이제 죽이는 것보다 살리는 것을 배우고 싶다. 풍우연은 마을로 돌아와 다시 나무를 패기 시작했다. 하지만 이제는 단순한 나무꾼이 아니었다. 아이들에게는 검술 대신 삶의 지혜를 가르쳤다. 할아버지, 강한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해요? 진정으로 강한 사람은 힘으로 이기는 사람이 아니라 평화를 지키는 사람이란다. 평화요? 그렇다. 싸우지 않아도 되는 세상을 만드는 것. 그것이 가장 어렵고 가장 중요한 일이지. 아이들의 눈이 반짝였다. 그들에게는 검의 강함보다 마음의 강함이 더 소중한 것이었다. 강호에서는 여전히 풍우연의 전설이 회자되고 있었다. 하지만 정작 본인은 그런 것에 관심이 없었다. 조용한 마을에서 평범한 일상을 사는 것이 그에게는 가장 큰 행복이었다. 해질 무렵 풍우연은 산사를 바라보며 생각했다. 검으로 이룬 명성보다 평화로운 삶을 사는 방법을 깨달은 것이 더 큰 수확이었다. 진정한 강함은 이기는 것이 아니라 지키는 것. 그것이 그가 마지막으로 얻은 깨달음이었다.